아, 올라가고 있어요?
예, 아, 근데, 예, 우리 운행을 하고 휴게소에 들어가서 섰는데도 엔진 소리가 조용해서 좋네요.
그렇죠.
뭐, 연비나 이런 건 아직 두고 봐야 알겠지만.
아, 연비는 아직 얘기하면 안 돼.
그러니까요, 어쨌든, 엔진 소리는 엄청 조용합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라디오 틀고 있는 사람이 라디오를 안 틀고 엔진 소리만 듣고 간다잖아요. 졸리지도 않고.
아니, 이거 뭐야. 스카니아는 이거 문 닫으면 엔진 소리도 안 들려요. <laughs> 이게 원래 다른 때는 엔진 소리가 들렸거든요.
<laughs> 어,
예, 저기 이제 연식이 좀 되니까.
어.
네, 지금 올라가는데 엔진 소리도 안 들려요. 바람 소리만 들려요.
그러니까 엔진 소리가 안 들리니까 또 다른 소리가 들린대.
<laughs> 맞아요.
<laughs> 엔진 소리 묻혀갖고 안 들리던 소리가 엔진 소리를 잡아보니까 다이아나 이런 소리는 안 들리잖아요. 못 잡잖아요. 그러니까 그 소리가 들린다고 또 쟤네가 와.
예, 어쨌든 지금 엔진, 제 차 같은 경우는 방음이 좀 잘 되는 편인데도 예, 엔진 소리가 들렸거든요.
그렇지.
예, 근데 지금은 어째 운전 중에 뭐 엔진 소리도 아예 안 들려요. 바람 소리만 들려요.
<laughs> 그래, 이제 그 힐트 관리만 잘하면 돼요.
예, 그래요. 아주 잘 쓰겠습니다.
예, 그러면 연비는 보너스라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연비는 보너스라니까. 뭐 20% 30% 남은 거 10%는 보너스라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고장 안 나는 게 최고예요.
예, 그래요.
예. 조심히 올라가요.
알겠습니다.
또 전화 종종 줘요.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풍 파워 자동차 고장 예방 배신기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모입니다. 사장님, 이 차가 스카니아 450인데 몇 년식이에요?
18년식이에요?
18년식. 보링 했는겨?
아니요.
몇 킬로 탔어요?
85만.
85만. 그런대로 뭐 완쓰리니까 뭐 큰 중량 안 싣고 다녔겠네요. 냉각도 안 줄지요?
아, 조금씩 줄는데, 조금씩 보충하죠.
그러면 저 엔진 오일은?
지금은 보충 안 해요. 세차 때는 했는데.
세차 때는 저 스카니아가 대체로 세차 때는 먹더라고요. 자, 우리 사장님은 오늘 어디서 오셨어요?
여주요.
여주에서. 우리 라세파워 저 정보는 어떻게 알게 됐어요?
아, 여주 코카콜라 출연한 사장님이 소개해줬어요.
예. 아, 예, 예. 여주 코카콜라 그 볼보 아니던겨? 그분은 세차 때 바로 와서 달았어. 예. 그 볼보 540 출연한데 그 양산 코카콜라 일하는 그분이 또 몇 년 동안은 아무 이상 없이 고장도 안 나고 연비도 잘 나고 잘 쓰고 있으니까 또 광주 코카콜라 볼보가 또 500마력이 달았고 트레라가 그또 유로6죠. 그 뭐 이상이 없거든. 또 차 100만 킬로 넘으니까 바꾸려다가 또 안 바꾸고도 몇십 년 때도 아무 이상이 없어갖고 아이고 폐차할 때까지 가야겠다 하고 맘먹고 그분이 또 이제 여주 그 소개를 해갖고 볼보끼리 이렇게 마음이 맞는 것 같더라고. 왜 같은 차니까 관심이 있겠죠. 그래갖고 세차 때 좌우간 무조건 빨리 달아라. 그래갖고 달고 뭐 벌써 한 1년 넘었는데 괜찮다고 또 전화 왔더라고. 일단 그러니까 이게 노후화 증상으로 안 가는 거야. 1년 넘으면 악셀 페달이 무겁기 시작하고 길들이기가 안 돼. 우리 사장님도 유로6 이거 타보니까 처음에 길들이기가 안 된다는 걸 느꼈죠.
네.
옛날 차들은 길들이기가 됐다고 수입차들은 20만, 국산차 한 10만 넘으면 연비가 안 나오던 것도 연비가 싹 빠지기 시작했다고 잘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상하게 유로6들이 이제 나한테 정보가 들어와. 사장님, 가면 갈수록 악셀 페달이 더 무겁습니까? 연비가 더 떨어집니까? 하고 아까 한 3년 되면 거의 다 이제 한계까지 온가 봐. 3년 되니까 뭐 길들이기는커녕 연비가 확 떨어져 있대. 그래서 저한테 오는데 그건 수입차든 국산차든 똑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알았죠. 자, 우리 사장님은 오늘 몇 단계 할 게는 이제 단계 결정을 합시다. 네, 4호기인데 우리 두 번째 단 분이에요, 이분은. 오늘 필터 막 교환으로 왔네. 570. 570. 세차 때 바로 달았어. 이전 장차에서 이분도. 엑센 때 달고 있던 거. 예. 트레라입니다. 부산은 트레라가 많아요. 이렇게 월동 준비도 다 했고. 아, 월동 준비를 신경 안 썼더만 유로6는 안 돼. 재생 DPF 때문에 너무 차가우면 재생이 빨리 떠버려. 예. 적정 온도가 유지가 돼야지 되더라고. 내가 깜짝 놀란 걸 스카니아가 연비 쪽으로 많이 접근해 있잖아요. 다른 차종에 비해서. 근데 유로6가 수온 온도가 냉각수 온도가 서머스타트 있죠. 92도에 맞춰져 있다요. 나도 몰랐는데 570이 한 대 왔어. 스카니아가. 아, 540이 유로 6대. 그래갖고 82도로 바꿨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아, 10도를 낮췄다는 거야. 왜 그러냐? 헤드가 빨리 내려앉으니까 열이 너무 높으니까. 근데 10도를 낮춰버리면 연비가 또 그 대신 떨어져요. 왜? 온도가 높을수록 연비가 좋거든. 그래서 그걸 알았는데 엔진 소리 좋죠?
예, 그러니까 이분이 또 이전 장착을 한 거야. 새 차에 과감하게 차 갖고 오자마자 바로 이전한 거예요. 예. 예, 우리 사장님은 보급형에 30단계 보급형 50% 대신에 30% 예, 하기로 했습니다. 예, 30% 였다가 잘못됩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원래 50% 보급형은 힐타 알루미늄에 나머지는 다 스텐, 4개가 스텐인데, 거기에 조금만 추가를 하면 알루미늄 3개, 스텐 2개를 해가지고 보급형 중에도 좀 프리미엄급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사장님, 저 85만 넘으니까 힘 차이도 좀 나던겨?
아, 힘 차이는 없어요.
그런데 연비는?
연비가 이제 조금 떨어지죠.
한 10% 이상은 떨어졌을 거예요.
그 정도는 안 떨어지고.
아, 그러면 운전 스타일이 좋구만. 어떤 사람들은 10% 이상 무조건 떨어졌다고. 어떤 분은 3점 뭐 얼마 나왔는데 2.5로까지 떨어졌다고 전화가 와요. 상담 전화가 25돈 차를 보면.
그건 아닌 거 아니고.
예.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먹던 차가 달아보니까 뭐 연비가 막 20% 30% 좋아진 차들이 있는 거야. 왜? 노화된 걸 다시 살려버리니까. 그러니까 우리 제품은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물론 달자마자 막 깜짝 놀래가지고 막 살이 떨린다고 닭살 돋는다는 사람도 있어. 차가 막 튕겨나가려고 하니까. 그런 사람도 있는데 반면에 또 우리 85만 뛴 만큼 카본 깼을 거 아니에요. 카본을 벗겨주지 않으면 이 차가 더 무거워져 버려요. 아, 필터가 빨리 막혀버려요. 그럼 필터가 막히면 빨리빨리 무거워져 버려요. 그러니까 신경을 쓰면 됩니다. L450, 예, G450, 우리 추르라 160만 뛴 16년식, 예, 그 차가 지금 40단계 하고 그냥 끄뻑 갔잖아요. 라디오도 안 튼답니다. 졸리지도 않고 엔진 소리가 그리 듣기 좋답니다. 예, 맥터보도 양쪽에 하고, 이 차는 맥와류를 하나 또 마을에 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봅시다. 맥와류 어떻게 됐는가. 아, 예, 예. 보이죠? 예. 예, 제트기 날개같이, 꼬리 날개같이, 아, 저 제트기가 같이 해놨습니다. 시에나 퐁파워도 하고 패치도 하고, 예. 아, 이쪽에도 감쌌습니다. 자, 이 차는, 예, 이 난간대 다이가 아주 실합니다. 뭐, 예, 뭐, 실합니다. 예. 예, 벌써 월동 준비 다 했습니다. 아, 11월 달이기 때문에. 예, 지금 안 하는 분들은 그만큼 손해인지만 알면 됩니다. 온도가 떨어지면 연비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1번 밸브 조절 잘하고 2번 밸브는 다 열어놓고 다니세요. 그리고 맥터보, 맥와류, 아니요, 맥 필터, 카본 분해 분리기, 경유 정유기 카본 분해기는 두 개입니다. 그래갖고 보급형 프리미엄급으로 했습니다. 예. 맥필터는 엔진오일 점도를 잡아줍니다. 액상 물질인 수분하고 경유 성분을 잡아주고, 또 고형 물질인 카본과 슬러지, 쇼트 이런 걸 잡아줍니다. 예, 황사먼지도 잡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못 고른 것은 여기서 또 침전을 시킵니다. 침전을 시키니까 예, 내리서, 예, 침전을 시켜갖고 여기서 빼준데, 필터는 5,000km 이내에 교환하는데, 초창기에 장착을 했을 때는 10개를 일주일에 3개월에 10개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자주 해줘갖고 빨리 효과를 봅니다. 그래야. 그리고 5,000km에 교환하면서 1,000km마다 2리터씩 빼주면 더 좋아요. 여름에는 필터도 교환 주기를 좀 빨리 해주고 자주 빼주고, 한여름에는 오일이 빨리 산화가 되니까 그러면 좋고, 찬바람이 불고서는 열이 많이 없기 때문에 5,000km에 교환하면 됩니다. 그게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고 우리 고객님들이 그런 전화가 옵니다. 카본을 빼주니까 더 좋고, 필터도 자주 가니까 더 좋고, 연비도 더 살아나고 힘도 살아난다고. 연료 정유기에는 카본도 쇳가루 녹물을 잡아주고, 또 연료 입자를 분해를 해주는 기능이 있고, 또 가열하는 기능이 있고 냉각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카본 분해기, 카본을 분해해주고 요걸 자꾸 장착해 갖고 뭐 40단계, 50단계, 60단계는 이거 카본 분해기를 계속 더 달면 단계가 올라가는 겁니다. 예. 자, 이제 시동 걸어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오일 교환을 하면 한 달 남았네요.
예.
그러면 그 상태를 한번 봅시다. 예. 예. 쫙 훑어버려요. 쫙 훑어봐. 스카니아는 다른 차보다 좀 깨끗해요.
예.
왜 그러냐면 원심 분리기가 있기 때문에, 카본 분해기가 있기 때문에, 카본 분해기가 전혀 없는 거하고 틀려.
맞아요.
저 만져 리무라 그 비싼 오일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윤활기가 좀 살아있을 거예요.
예.
다른 차보다.
아직은 괜찮아요.
예. 그 느낌 그대로 이리 와보이소. 몇십만 뛴 폐유거든. 몇십만 킬로 뛴 폐유.
예.
보이소. 새까맣죠? 근데 좌우로 분들 봐요. 매끄럽죠?
예. 비슷하네요, 제 거랑.
매끌매끌하죠?
예.
그리고 깨끗이죠, 우리는. 새까만데도 깨끗이 져버려. 없잖아. 그리고 같은 필터라도 보이소. 어떤 것은 이렇게 깨끗한데 어떤 것은 막 쩔어 있잖아요.
예, 이게 카본이 많이
그 카본을 분해하고 끄집어낸다는 뜻이에요, 이게. 늦게 갈수록 그만큼 손해다는 얘기예요, 손해. 괜히 끓임이 압축냉구 1번으로 들어가갖고 고착이 돼버리니까 요건 노는데 요건 고착이 됐잖아요. 그럼 각도가 맞을까요? 그러니까 깎아 먹어버려요. 그래서 카본이 그만큼 연소할 때 좋아요. 이 불완전 연소가 위험하다는 얘기고. 자요, 우리 스카니아 480이 100몇십만 뛰고 헤드가 물이 새가지고 보링 들어갔는데 정비사한테 전화가 왔대요. 왜 그냐? 다른 차는 2km 정도 뛰으면 이렇게 벌그런 겟이 나와야 되는데 인자 매달하고 인자 닳기 시작했다고. 그런 얘기는 우리 걸 세차 때 바로 달아놓으니까 그만큼 안 달아놓은 거 10개 나오던 쇠가루가 몇 개 여기 붙어지고 비철이거든요. 자석이 안 붙어요. 크랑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건 무르게 해놨다고. 그래서 그만큼 마모가 안 된다는 뜻입니다. 예, 오일을 샘플을 받아보겠습니다. 예, 샘플을 받아봐가지고 탁 들어보면 압니다. 이 차가 얼마큼 새까매고 뭐 얼마큼 깨끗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차는 10,000km 이내에 350마력인데 지금 53만 킬로 오일 교환 한 번도 안 하고 한 달에 3번 내지 4번을 갈아. 왜? 보름에 한 번 갈지. 그러니까 자기가 손해래. 연비라든가 엔진 소리라든가 출력이. 예. 그래서 우리 사장님 차 아니요. 765. 지금 5만 킬로 탄 차하고 한번 샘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사장님이 좋은 오일이었다는 게 딱 표가 나네. 다른 차들은 스카니아는 또 원심 분리기가 있으니까 카본은 어느 정도 걸러주거든요. 근데 점도는 못 잡잖아요. 그래서 교환하는 게라. 그리고 오일 교환할 때 되면 하고, 저 빨갛잖아요. 오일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 그리고 이건 저 벤츠는 12만에 갈거든. 근데 30만 넘은 차인데 벌써 펌프 교환하고 왔더라고요. 벌써. 오일 교환한 지 한 달 됐대. 그 원심 분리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한 달 더 돼갖고 벌써 펌프 갈았지. 30만도 되기 전에. AS도 안 끝났는데 왜 하냐, 벌써 펌프 갈았대. 그래서 빨리 달아야겠다는 생각이 왔대. 예. 뭐냐면 카본 걸러준 게 좋다는 얘기예요. 자, 예, 엔진 오일은 저희 기계하고 맞는 오일은 일반 베이스 강유로는 합성 오일로는 이 누비아 이 오일이 맞습니다. 10W 30은 연비가 5% 차이 나는데 시끄럽대요. 그리고 연비 절감용이고 10W 30은, 그리고 5W, 10W 이제 40은 엔진 보호용이 돼요. 그래서 30년이니까 시끄러운 차가 40년께 더 시끄럽다고 하더라고. 엔진이 시끄러우면 진동도 심하거든 또. 그래서 오일 따라 틀리고 비싼 오일이면 당연히 좋죠. 근데 우리는 또 카본을 또 빼야 되니까 자주 빼야 되는데 비싼 오일 넣고 자주 못 빼니까 아까운 거예요. 이제 아쉬운 거예요. 그리고 지금 11월 달 되니까 이제 연비가 떨어지기 시작하죠. 우리 사장님 고정 일을 하니까 고정 그 일하는 차들도 다 떨어졌다죠.
예.
예, 근데 얼마 나오는 게 얼마로 떨어지는 게 지금?
3.5 나오는 게 3.2요.
야, 그러면 거의 뭐 10% 가까이 떨어졌겠네. 왜 그러냐면 제가 동절기 기름은 열량이 모자르다. 왜? 석유를 타거든. 왜 그러냐면 파라핀 성분을 농도를 좀 약해 해야지 그 힐타에 안 얼기 때문에 파라핀 성분이 영하 15도만 되면 고체가 돼버리거든. 그래서 왁스, 그 파라핀 성분이 고체로 바뀌면서 힐타를 막기 때문에 가다가 시동 꺼지고 그런 차들은, 앵꼬난 차들은 전부 다 파라핀이 굳어가지고 힐타를 막아서 그래, 그냥 다.
왁스가.
그러니까 우리 그 달고 연비가 원래대로만 돌아가면 성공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왜 연비 차이가 안 나냐고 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이제 10월달, 9월달 이렇게 하다가 자 동절기 기름 바뀌었는데도 똑같이 나오는 거야. 그럼 연비가 좋아졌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거 연비 안 좋아졌다, 똑같다 이거야. 달 때나 안 달 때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아, 안타까워 죽겠어. 그런 분들하고 대화가 안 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그래서 세차 때 달면 세차 상태로 100만 대도 세차 상태를 유지하고 연비를 와 파워를 유지하면 그게 성공이라 그래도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차들이 또 효과를 보냐. 이렇게 오래된 차들이 연비가 올라가니까, 힘이 올라가니까 바로 차이가 난 걸 느껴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차도 이제 85만 뛰기 때문에 데미지 먹은 건 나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데미지 먹은 거죠. 그것은 뭐 햇대가 내려앉을 수도 있고 뭐 보름발이 칠 수도 있는데 그것은 어쩔 수가 없는데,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임시 남바에 단 분들이 제일 복받은 분이더라. 새 차에 단 분이 제일 복받은 분이라는 얘기가 그겁니다. 야, 시동 걸어보이소. 오일이 순환됐습니다. 한번 밟아보이소. 악셀 페달 유격이 올라오는 거 보이소. 한번 쫙 밟아보이소. RPM 안 올라갈 때까지 밟아봐요. 안 올라갈 때까지. 자, 이빨 다 올라갔어. 2400까지 밟아봐. 예, 2500까지 밟아봐요. 오케이. 소리가 조용하잖아요. 핸들 잡아봐요. 이렇게 엔진 열도 안 났는데 이 정도 되면 엔진 막 깨지는 소리가 나야 되거든. 그런 게 없어, 우리는. 예. 여기서 깜짝 놀래. 아니, 와 이리 엔진 소리가 조용하고 핸들 잡으니까 진동이 적었냐고. 자, 스톱. 이 카본이 벗겨질수록 더 좋아져요. 예. 자, 감사합니다. 그 유격이 많이 올라왔을 거예요, 지금. 가볍고. 카본 벗겨질수록 질을 나면서 한 1년 정도 타면 질이 나요.
그게 어떤 사람 3개월 동안 입이 튀어나와 있대. 반응이 없다고. 예, 숙성 기간이 필요해요. 예. 우물가에서 숭늉 찾으면 안 되잖아요. 다시 그래서 우리 것은 그냥 인스턴트가 아니고 지그시 차를 만들어주는 시스템입니다. 예, 질이 나면 1년 정도 타면 길들이기가 된다니까. 예, 카본이라든가 또 찌꺼기가 기스냈던 것이 딱 고르게 되면서 질이 나면서 3개월, 6개월, 1년 되면 다 좋아져요.
네.
브레이크 한번 봐요. 브레이크도 유격이 더 올라왔을 거예요. 좀 뻣뻣해졌을 거예요. 브레이크 자체가. 깜짝 놀랍니다, 거기서. 차만 잘 나가면 이하보다 브레이크도 더 잘 듣는데. 근데 잠시 다시 바꾼다고 뗐던 사람이 그러잖아요. 브레이크가 밀린 걸 경험을 했다면서. 확실히. 야, 이렇게 차이가 나더래. 그리고 차도 안 나가고 무겁고 한 5,000km 오일 갈고 5,000km 뛰니까 벌써 시끄럽고 연비 떨어지고 죽겠대요. 피곤해서. 못하겠대. 예, 그런 동영상 내가 올린 적 있죠. 아, 한 15년을 타고 있었으니까 얼마나 이게 습관이 됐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장착하고 갑니다. 이 차는 30단계 고급형 프리미엄급으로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장착하신 분들은 수시로 저한테 전화를 해주세요. 차에 문제가 있으면, 성능이 안 나오면 전화를 주세요. 전화 한 통도 안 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좋니 나쁘니 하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오일만 잘못 써도 차 무겁고 안 나갑니다. 엔진오일 아무 오일이나 쓰면 안 됩니다. 제가 추천한 오일을 사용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탑트럭, 여기는 매직 맥가이버입니다. 감사합니다.